나 이거.
오, 고구마 똑같아. 파인애플 잘라서 파는 거. 수세미도 팔고.
오토바이 진짜 많다.
기다려. 넌 오지 마.
왜?
나 찍어줘. 얘 맛있다.
안녕. 어떻게 지나가죠?
이제 얘 지나가고 난 다음에.
어, 빨리!
지금이야.
아! 뛰어, 뛰어! 무서워. 잘못 건넌 듯. 너무 민폐로 건넜어. 아, 그럼 까만 이런 건가 봐.
그리고 뭘 하나 더 붙였어. 유?
유? 요? <laughs> 난 진짜 까만 요인 줄. <laughs> 아, 날씨 진짜 좋다. 엄마, 그러면 핑크 아빠 대 흑백 아빠.
에?
핑크 아빠 vs 흑백 아빠.
뭐 어디가 온몸이?
어. 모든 온몸이랑 옷이랑 다.
개나 줘버려. <laughs>
<laughs> 아, S네. <laughs> 빨리 골라.
개나 줘버려.
<laughs> 하나 골라.
싫어. 없어.
안 고르면 안 돼. 꼭 골라야 돼. 빨리 골라.
핑크.
핑크? 왜? 귀여우라고?
색깔 있는 게 좋아.
색깔 있는 게 좋아?
아, 뭐지?
스님 참.
절구기. 거기서 좀 갔다 오는 건데.
우와.
아까 이거 파는 거 봤는데 안에가 이렇게 양배추처럼 생겼네.
분짜랑 반새우랑 돼지고기 볶음밥이랑 뭐가 제일 맛있었는데?
진짜.
분짜? 나도 분짜. 그게 제일 덜 느끼하고 맛있었어.
볶음밥 2번. 반새우 3번.
반새우 3번?
반새우 너무 간이 안 돼 있어서.
<laughs> 완전 바로 앞이 바다였네.
바다를 보고 올 걸 그랬나?
너무 화이트 청청.
난 지금 칠한 이제 칠하겠어.
Hi.
여기 나무들을 왜 잘랐어?
여기 추워서?
베트남 호텔. 근데 뭔데 저렇게 마주보고 있지? 싸우는 것 같지?
신혼 아니야? 신혼?
올라오겠다 이러다.
계속 노려.
올라오겠다. 안 되겠다.
나 여기를 다 잘라. 응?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설명이 안 해주시네요. 다 자르고요. 이거 다 잘라야 돼요. 좀 힘들겠네. 좀 걸릴 수 있어요. 빨리 해볼게요. 뭔가 드실 거예요? 네. 제가 또 주방 보조 경력자로서 열심히 잘라볼게요. 상어 지느러미 같아요. 샥샥샥.
어떡해. 왜? 부끄러워졌어. 뭐가? <laughs> 잘려나갔어. 부끄러웠어. 아, 얘가? 응. 이제 앞뒤를 잘라. 응. 여유있게 잘라. 여유있게, 여유있게, 여유있게. 여유있게가 뭐야? 어떻게 알아? 칼을 너무 힘든 거 준 거 아니야? 슬근슬근 <laughs> 도끼. 아, 전혀 안 들어가. 저기요. 아니야. 이만큼 잘라내라고. 이만큼. 여기 어차피 꼭지 부분 못 먹으니 그렇지. 아, 잘 잘리네. 응. 와, 예쁘다. 우와, 여기도 자를게요. 네. 한번 보여줘요. 일단 자르고요. 양파 같아. 포켓몬에 나오는, 그러니까 포켓몬 같다. 어떤 아이 같다. 그 다음에 숟가락으로 퍼먹을까요? 아니요. 이거 다 방법 있죠. 제가 봤거든요, 유튜브에서. 제발 방법이 있기를. 이렇게 망고처럼 하는 겁니다. 그래서요? 뒤집어요? 이렇게 해놓고, 뭐지? 어쨌든 이렇게 먹는 겁니다.
평가에서 만들면 아기들.
<laughs> 저것만 먹는다고? 여기 커피가 베트남 아이스 돌체라떼. 와, 진짜 달아.
그렇겠지? 땅콩 사가야 되겠다.
어, 땅콩 사가자.
근데 땅콩
어. 원피스.
얼마?
따라라라따.
왼쪽 다리가 한 3cm 짧네 이러는 거야.
어, 3cm나?
왼쪽인지 오른쪽인지.
어.
너 깜짝 놀라서 뭔 소리 하는 거야? 그랬는데 진짜 해운대 같아.
그니까.